안녕하세요. 피노키오 산림교육 전문가 조인숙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숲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늘도 높고 푸르고 옆에 있는 나무들은 가을 냄새가 벌써 나요. 그래서 지금 조금씩 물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노랗게 물든 나뭇잎도 있고 약간 붉어지는 나뭇잎도 있고, 어, 그런데 어디서 향기도 나네요. 이 향기는 마치 다래향 같아요. 우리 다래를 찾아 나서 볼까요? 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와, 여기 다래나무에 다래가 주렁주렁 달렸네요. 오늘은 운이 참 좋아서 달콤한 다래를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래는 이 맛이 달아서 다래라고 했고요. 또 옛날에 산에서 은거하던 선비들이 다래를 먹으면서 마음을 달랬다고 해서 다래라고 했대요. 근데 여기 보세요. 이 다래나무가 참나무를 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다래는 햇볕을 많이 보기 위해서 옆에 큰 나무들 위로 가지를 뻗어 이렇게 하늘 높이 뻗었답니다. 또 다래나무 지팡이를 짚으면 요통이 낫는다고 해서 옛 어르신들이 다래나무 지팡이를 무척 좋아했답니다. 다래가, 토종 다래가 원주에서 많이 나는 주산지인데요. 다래에 섬유소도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도 많이 있고 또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을 저하시켜줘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주에서 나오는 토종 다래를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데요. 원주 토종 다래가 전국에서 나오는 다래의 삼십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다래랑 중국의 다래랑 품종이 같은 건데요. 옛날에 네덜란드 사람이 중국에를 갔다가 가을 숲에서 아주 깊은 가을이었나 봐요. 그래서 숲속에서 열매를 하나 땄는데 아주 달콤하고 맛있었대요. 근데 그게 바로 다래 열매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다래가 너무 작아서 좀 더 크게 하면 안 될까 하고 씨를 가져가서 품종 개량한 게 다래였어요. 그런데 거기서는 품종 개량한 게 네덜란드 숲에 있는 키위라는 새와 모양이 많이 닮아서 키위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이 다래 속이 꼭 키위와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숲속에 있는 이 다래는 아기 다래, 우리가 집에서 먹을 수 있는 키위는 엄마 다래겠죠? 예, 우리 숲에 이렇게 참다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숲에는 또 개다래와 쥐다래가 있답니다. 이제 여름에 개화기 때 숲에 오시면 마치 페인트를 칠한 것처럼 숲에 하얗게 물이 들은 이런 나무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개다래고요. 또 핑크색으로 물든 이런 나무는 쥐다래랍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핑크색, 하얀색으로 색을 바꾸는 거는 이제 수정을 해야 되는데 꽃이 얘네 개다래나 쥐다래는 꽃이 아주 작아요. 잎 뒤에 하얀 꽃이 조그마하게 피는데 벌과 나비들 눈에 띄지 않으니까 수정하기가 엄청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잎들이 색을 변해서 하늘을 나는 벌과 나비가 하얗게 핑크색으로 변한 색깔이 꽃인가 하고 가까이 왔다가 밑에서 꽃향기가 나니까 거기에 가서 꽃에 가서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꽃이 제 역할을 하기 힘드니까 잎들이 도와준 거예요. 저는 숲에서 개다래나 쥐다래를 보면 이렇게 우리 가정을 생각하게 돼요. 우리 가정에도 보면 엄마, 아빠, 또 아들, 딸들이 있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할 몫이 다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좀 힘이 부족해서 자기 일을 하기가 힘든 사람이 있죠. 그걸 우리 가족들이 도와준다면 그 가정은 아주 튼튼하고 행복한 가정이 되겠죠. 네, 개다래나 쥐다래도 꽃이 너무 작아서 약한 거를 잎이 도와줬답니다. 그래서 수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초록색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하는 광합성을 아주 열심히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요즘 코로나로 엄청 힘든데 우리가 서로 돕고 산다면 우리 이거 이겨낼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이제 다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맛있는 먹거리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다래 열매를 가지고 먹거리 체험을 할 함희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숲에서 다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죠? 네, 그것을 토대로 해서 먹거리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래 하면은 저는 항상 잊지 않고 생각나는 게 있어요. 그 옛날에 어르신들이 산에를 가셨을 때 목이 마르면은 다래를 하나 따서 입에다 넣고 목을 축이셨대요. 또 버섯을 따러 가거나 이렇게 마, 그 옛날 어르신들은 다래에 대한 추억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조금 있으면은 추석이 되죠. 그 추석상에도 핵과일로 올렸다고 합니다. 그 다래를 갖고 이제 다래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것이 다래예요. 그 맛있게 생긴 다래인데 요게 지금 일 킬로그램 정도를 가지고 다래잼을 할 텐데, 자, 일 킬로그램을 붓고, 그리고 요거는 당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설탕은 일 킬로그램을 안 붓습니다. 설탕은 한 육백 그램 정도를 담아서 여기다가 붓는데 요거 하나가 오백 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붓고 한 백 그램 정도를 더 넣을 거예요. 그리고 불을 켜겠습니다. 네, 불이 들어왔죠? 그러면은 요거를 저을 것인데 이거 저을 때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저어주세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서 두 시간 정도를, 이제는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를 졸이면은 맛있는 잼이 됩니다.
두 시간 뒤.
네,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졸였더니 너무너무 잘 됐어요. 자, 한번 보시겠어요? 자, 요거를 이제는 음, 갈아줄 거예요. 갈아주면은 아주 맛있는 잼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갈을 때도 너무 이렇게 급하게 하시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갈아주면은 맛있는 잼이 됩니다. 거의 다 갈아졌거든요. 자, 요거를 제가 한번 접시에 떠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요 잼이 아주 잘 됐는데 아직 뜨거워요. 그래서 농도가 좀 묽은데 요게 한 식으면은 아주 다 딱 맞는 농도의 잼이 될 거예요. 자, 잘 보셨죠? 우리 이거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빵에다 발라 드셔도 좋고요. 또 아니면은 요구르트에다 조금 한 숟갈 넣고 이렇게 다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맛있는 잼 한번 먹어보실래요?
지금부터 다래를 가지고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느냐면은 요 다래를 보면 여기에 꼭지가 있어요. 요거는 좀 제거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한 잔에 이렇게 세 개 정도를 넣고 물을 한 잔만 제가 할 겁니다. 그리고 벌이 꿀 맛을 보려고 오네요. 자, 꿀을 두 수저 정도 넣고, 자, 뚜껑을 덮은 후에 갈아줄 겁니다. 색이 아주 예쁘게 다래 색이 나왔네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떠세요? 예쁘죠? 넣고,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요건 제가 물로 다 꿀을 넣고선 했어요. 다음에는 제가 우유로도 한번 해볼 거예요. 우유를 한 일 인분 정도를 넣고, 또 여기도 다 끝을 제거한 다래를 세 개를 넣습니다. 넣고 우유를 부을 거예요. 자, 여기는 제가 꿀을 안 넣었어요. 기호에 따라 드시라고요. 자, 우유하고 꿀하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자, 나는 단게 좋아하면은 요거를 갖다 컵에 넣고 꿀을 좀 넣고 저어서 드시면 돼요. 여기는 꿀을 안 넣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근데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래를 가지고 얼려서, 얼린 다음에 다래를 몇 알 넣고 우유를 약간 넣고 갈으면 샤베트도 만들어서 저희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우유를 갖고 우유, 다래 이렇게 갖고 맛있는 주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가 짖네 개가 짖어 눈치 없이도 얼싸 함부로 짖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laughs> <laughs> 아, 또 개가 짖잖아.